저는 어, 회계학을 전공을 했어요. 중앙대학교에서 어, 회계학과 일 회를 회계학과 처음 생겼을 때, 그래서 금융 회계가 제가 전공이라서 어, 이제 회계학에 관련되어 있는 논문들이 많죠. 그래서 그러는데 이제 요즘 우리가 아, COVID nineteen 코로나로 생기고 나서 우리나라가 갑자기 이에스지를 한다고 뭐 심지어 신문사에서 증권회사에서 또 어, 여러 기관에서 이 이에스지를 한다고 뭐 난리예요. 그런데 이에스지가 도대체 뭐길래 이 야단인가. 코로나로 이전에는 아무 소리 안 하다가 그런 것이 회계학을 전공을 하고 있는 저의 입장에서는 우리나라가 지금 여러 가지 문제점이 많다. 이에스지에 관련되어 있는 개념 정리도 잘 안 됐을 뿐만 아니라 이에스지에 관한 컨트롤 타워가 안 돼 있어요. 우리나라가 지금. 이게 각 부처마다 환경과 사회적인 책임과 거버넌스에 관한 것인데, 이 얘기는 이에스지가 나오는 그 동기가 뭐냐 그러면은 어떤 기업의 경영 성과를 평가를 하는 것이 과거에 봐보면은 원 주식시장에서 그 기업의 경영평가를 재무제표로 회계적으로 검토를 해가가지고 거기서 나오는 지표를 가지고 경영평가를 하는 것이 그거의 여태까지 이 상장된 주식시장에서나 그러는 모든 곳에서 이런 기업들의 경영성과를 국제, 우리나라에서는 국제회계 기준에 의한 재무제표에 의해서 기업의 성과를 평가하도록 되어 있는데, 이에스지라는 것은 거기에 그 나오는 것들이 거의 다 재무적인 계량적인 지표예요. 그 지표를 좀 보완해가지고 환경과 사회적인 책임과 거버넌스에 관련되는 지배 체제에 관련되어 있는 이런 질적인 정보를 보완을 해가지고 기업의 성과를 평가를 하겠다 하는 것인데, 그것은 전체 기업의 경영 성과를 평가를 하는 것이 팔, 구십 퍼센트가 한 팔십 퍼센트가 재무적인 정보에 의해서 한 것이고, 재무적인 정보가 아닌 비재무적인 것, 질적인 정보, 환경과 사회적인 책임과 기업의 그 지배구조에 관련되는 이런 정보를 추가를 해가지고 하겠다는 것이 그런 취지인데, 그게 잘못 오용되고 있다.
거기에 관련되어 있는 거, 이게 이건 논의를 하려고 그러면 상당히 시간도 많이 걸리고 또 이에 관련되어 있는 자료를 한 팔십 페이지 정도로 아주 자세하게 비전문가도 알아볼 수 있게끔 해놨기 때문에 뭐 십칠 분에 이 얘기를 하라고 그러면은 변죽만 굴리다가 만다. 기본적인 것만 시간에 맞춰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러면 목차가 지속가능한 금융과 공시에 관한 국내의 동향은 어떻고, 국내 지속가능 공시 기준의 기본 방향은 무엇이고, 국내 지속가능성 공시 기준을 어떻게 해야 할 것이냐, 또 그러면 이것과 관련된 재정 기구를 어떻게 해야 할 것이냐, 이런 것에 대한 얘기를 쭉 해왔어요. 자세한 얘기는 여러분들이 지속가능한, 여러분들이 지속가능한 개발이라는 것은 유엔에서 기업이 저 지속적으로 성장 발전하기 위해서 열일곱 가지 여러 가지 지표를 만들어 가지고 그 지표에 맞는 방향으로 경영을 하도록 하는 것이 유엔에서 지정을 하는 에스디브이라는 그런 지속가능 계획이라는 그것에 의해서 기반을 하고 있는데, 이 지속가능이라는 이게 굉장히 애매한 얘기다. 그래서 거기에 관련되어 있는 것들이 쭉 여러분들이 살펴보면 이것이 나오는 동기가 기업에 관련되어 있는 이해관계자는 첫째, 주주와 채권자와 조세당국과 제품을 구입을 하는 구매자와 또 그, 그것을 소비하는 소비자, 여러 가지 이 stakeholder가 holder 욕구에 충족되는 정보를 어떻게 하면은 많이 제공을 해가지고 기업에 관한 경영 성과를 어떻게 평가할 것이냐 하는 그 목적을 위해서 생긴 것이 재무제표에 의한 기업의 성과 평가로 그것이 증권시장이나 상장되어 있는 모든 이런 것에서 활용되고 있는 것인데, 그것을 보완하는 질적인 정보를 보완해 가지고 하겠다고 하는데, 그게 여러 가지로 재무적인 정보를 능가하는 것만큼 잘못 오용되고 있는 것이 우리나라의 현실이다.
이것을 해결하려면 각 기업에 관련되어 있는 이런 그 정보가 주식시장이나 또는 세무당국이나 정부에서 어떻게 보고가 되고 있느냐 하는 것을 잘 관찰을 해가지고 거기에 추가로 환경과 관련되어 있는 거, 사회적인 책임과 관련되어 있는 거, 또 거버넌스에 관련되는 이런 정보는 기존에 있는 재무제표에 주석사항으로 다 지금 하고 있다. 주석사항으로 그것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걸 더 구체화하자고 하는 것이 이제 그 유럽에서나 여러 공급자들이 환경에 저해하는 그런 제품을 만들 때는 수입을 규제하겠다. 유럽에서 자동차 같은 거라든가 냉장고라든가 이런 거. 또, 어, 제일 많이 거론되고 있는 것이 자동차 배기가스, 또 냉장고, 프레온가스 이런 것들이 국제 기준에 맞는 수준으로 이것이 돼 있지를 않으면은 수입을 거절하겠다 하는데 이에스지에 관련된 정보를 활용을 하겠다 하기 때문에 우리나라에도 그것을 하겠다고 이제 여러 기관에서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하려고 하면은 기업의 재무제표나 경영성과에 관련되어 있는 것들은 어디서 하느냐? 기획재정부에서나 금융감독원이나 금융위원회에서 거기서 하고 있는데 이에스지에 관련되어 있는 것들은 우리나라에 그 외에 환경에 관련돼서는 환경부에서, 제, 제품 제조에 관한 것은 산업자원부에서, 또 증권시장에 공시에 관한 것은 자본거래 시장에서 이렇게 여러 군데서 그것을 하겠다고 하는데 그것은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 기업의 경영성과의 그 평가를 하는 활용되는 있는 것이 그 팔, 칠, 팔십 퍼센트가 재무적인 정보에 계량적인 정보 거기에다가 아까 질적인 정보를 약간 추가해 가지고 하는데 규격이 정도될 만큼 우리나라에는 이에스지에 관련되어 있는 것들이 남발되고 있다. 그러면은 그것을 하기 위해서는 뭐, 뭐를 해야 하느냐? 첫째, 우리나라에서는 이에스지에 관련되어 있는 정보를 관리하고 통제하는 컨트롤 타워가 어디냐? 그걸 먼저 정해야 한다. 그거에 안 정해져 있다.
유럽에서는 어떻게 하고 있느냐? 국제회계 기준에 의해서 기업의 재무제표를 활용을 해가지고 하는 것이 지금 한 칠팔십 년 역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에스지에 관련되어 있는 정보도 유럽에서는 국제회계 기준에서 그것을 통과하도록 돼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그것을 제대로 결정하지 않고 미루고 있다. 그래서 이에스지에 관련되어 있는 것을 환경은 환경부에서, 제품을 제조하는 관리하는 것은 산업자원부에서, 또 증권시장에서 그 이런 주식을 상장 관리하는 것은 증권시장위원회에서 한다고 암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먼저 그것을 관리를 하는 기업의 경영성과를 총괄적으로 관리하고 지도하는 것이 기획재정부고, 기획재정부에서 회계기준원이나 상장 증권거래위원이나 또는 회계기준원이나 어디서 할 것인가를 결정을 해가지고 활용하는 것이 타당하다. 거기에 관련되어 있는 얘기를 쭉 지금 설명을 해놨어요. 각 나라에서, 우리나라에서, 유럽에서 하고 있는 그 자료들을 쭉 설명을 해놨어요. 여러분들이 이거 잘 보이지도 않고 그러겠지만 이게 환경과 이제 이에스지에 관련되어 있는 것들을 국내에 뿐만 아니라 미국에서 전 세계에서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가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살펴보시고, 그리고 나서 여기를 이런 업무를 담당해야 하는 부처가 먼저 결정이 돼야 한다. 부처가 먼저 결정이 되고 이에스지에 관련되어 있는 정보를 얼마만큼 활용을 해가가지고 이 앞에서 얘기를 했던 국제회계 기준에 의해서 활용하고 있는, 사용하고 있는 그 회계 기준에 질적인 정보를 추가를 해가지고 하되 그것을 어떤 방식으로 해야 할 것인가 하는 것을 정부가 결정해가지고 활용을 해야 한다. 어느 환경부나 환경부는 환경에 관한 것만 얘기를 하지 사회적인 책임을 환경부가 할 수가 없어요. 사회적인 책임이나 제품에 관련되어 있는 것은 산업자원부가, 제품에 관련되어 있는 산업자원부가 관리를 하지만은 그 기업의 경영성과나 상장이나 주식시장이나 이런 것을 관리를 하는 것은 이건 증권감독원이나 회계기준원이나 기획재정부에서 해야 하니까 이것을 먼저 결정을 해가지고 하는 것으로 우리가 건의를 하고, 저는 이런 것들을 첫째, 어느 부처가 담당하고 그 업무를 기존의 재무제표와 이 질적인 정보를 어느 만큼 어떻게 활용을 할 것인가, 종합적으로 어디서 컨트롤할 것인가. 유럽에서는 국제회계 기준에서 같이 통합해 가지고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그렇지 않기 때문에 이것은 빨리 고쳐야 한다. 정부가 해야 할 일이다. 국회가 해야 할 일이다. 목소리가 지금 감기가 들어가가지고 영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이 그 관련되어 있는 자료들을 쭉 보시고 여러분들 평가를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